네, 얼마 전에도 이제 산업의 쌀, 철강 산업 그리고 뭐 정유 산업 같은 게 굉장히 힘들다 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포스코 다음으로 이제 현대제철이 이제 철강에서는 두 번째 기업인데 여기가 뭐 업황이 안 좋은 건 물론이고 이제 노조하고도 갈등이 좀 심해져서 얼마 전에는 직장 폐쇄도 나오고 뭐 강대강 어, 어, 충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대제철의 지금 어, 위기는 대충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평론가님이 좀 정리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실은 지금 뭐 철강 관련해서는 뭐 위기가 계속 가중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현대제철 매출이 한 이십칠조 삼천사백억 정도인데 일 년 만에 이십오조대로 떨어졌고요.
네. 네. 네.
그 일 년 만인 작년은 이십삼조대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 하락하고 있고.
아, 매출이 그 조단 이상으로 뭐 이조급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영업이익은 더 많이 감소하고 있는데요.
네.
에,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일조 육천억대 영업이익을 보다가 지금은요 삼천억대 겨우 하고 있습니다.
음. 야, 그럼 뭐 사분의 일인가요?
맞습니다.
네.
사분의 일 토막이 나는 상황이니까 사실은 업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네.
안 좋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건설업 부진, 수출 부진, 뭐 중국의 전 세계 시장을 향한 덤핑 등등등 아주 삼, 삼면초가 사면초가 뭐 오면초가 상황인데 더군다나 이제 뭐 트럼프 철강 관세까지도 현재 이제 직격탄을 맞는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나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덤핑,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아, 자구 노력이랄까요? 뭐 이런 게 이제 다각도로 시도는 되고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공장 폐쇄라든지 자산 매각이라든지 좀 거칠 어떤 그 프로세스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좀 강도 높은, 예. 예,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일 차적으로는 노조와의 어떤 갈등도 야기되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정도 직장 폐쇄도 있었고 또 공장 매각, 저, 문 닫는 것도 셧다운도 검토했다가 노조의 반발 때문에 좀 잘 안 됐어요.
네. 네.
약간 휴업은 좀 했습니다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십사 일에 드디어 이제 현대제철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소위 말하는 비상경영 체제를 선언하기 이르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구체적인 내용 좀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뭐 임금 동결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소위 말하는 준구조조정급이랄까요?
네. 음.
뭐 이런 희망퇴직을 받는다라든지 이런 정도를 선언하기 이르렀다.
네.
여기까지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네, 그럼,
이게 재무제표를 보면 대략적으로만 보더라도 이게 좀 원가가 공개가 안 되니까.
네.
근데 이제 평론가님 말씀하신 이십칠 조에서 이십삼 조로 들어올 때 우리가 대략 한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이 줄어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어, 매출이 한 이십 조 이하로 떨어지면 적자로 전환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비용 구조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겠네요. 네.
이 추세라면, 이 추세라면 우리가 정확한 비용 구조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이익이 안 난 것은 뭐 철강석 가격도 올랐고 뭐 인건비도 올랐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자칫 이제 이십 조 이하로 떨어지면 적자로 전환될 수밖에.
네.
이게 어, 중후장대 산업이 갖고 있는 무서움이에요. 중후장대 산업 같은 경우는 고정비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익이 한번 나면 조선업이 그런 거죠.
네.
지금 이익이 나기 시작하니까 이, 이, 곡, 이 곡선이 J커브를 그리면서 위로 올라가지만 예, 영업 레버리지가 있는 건데 지금 이제 그 효과에 지금 봉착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네. 영업 레버리지. 네. 네. 네.
이 근본적인 이유들을 여러 가지 이제 평론가님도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하셨는데 일단 지금 우리가 그동안에 철강업이 저는 조금 이렇게 중국에 기대서 좀 왔었던 어떤 좀 그런 부분들이 너무 컸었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차화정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또 한 십몇 년 전에.
차화정.
네.
예, 십몇 년 전에 차화정 시대 중국이 코끼리가 진짜 날아다니는 시절에 어, 그랬던 건데 지금 이제 우리가 자칫 이제 투자자들의 오해가 중국이 철강 산업을 구조조정한다라는 뉴스들이 몇 년 전부터 대대적으로 신문에 나올 때마다 일부 우리나라 국내 증시 전문가들이 우리나라 철강주들을 사야 된다 오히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저는 잘못된 시각이라고 봐요.
네. 네. 네.
왜냐하면 과거에는 중국이 고도 성장을 할 때 우리나라 화학과 철강이 중국에 납품을 함으로써 같이 이제 어 옆에서 올라왔던 부분들인데 어 중국인들이 그걸 가만히 놔두고 본 건 아니죠.
네.
그들이 그동안에 그걸 갖고 공장, 우리에 이제 답습해서 공장을 세웠고 과잉 생산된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그들이 구조조정을 하는 건데 그들이 구조조정을 하면 우리 걸 갖다 쓴다? 이거는 좀 잘못된 시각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지금 우리 철강이 미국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미국 제품에 한 미국에서 소비되는 건 한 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네.
근데 우리나라 철강 제품이 중국엔 지금 거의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나라 제품들이 중국에 들어가, 정유화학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에 들어가서 그게 제품화돼서 그게 미국이나 유럽으로 갔는데 그 수치가 중국 자체가 이제 코로나로 멈칫하니까 우리가 못 들어갔죠.
네. 그랬죠. 네.
근데 지금, 지금 중국은 여전히 미국과 싸우고 있지만 일부 소비재들은 미국과 유럽으로 지금 열심히 수출하고 있거든요. 수출 데이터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첨단 제품이 아닌 상태에서. 근데 우리는 여전히 중국으로 들어가는 수출이 이런 부분들은 없어요. 막혔어요. 어, 그러니까 거의 옛날에 그런 호황 수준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과거에는 우리가 들어가서 그것을 만들어서 그들이 가공을 해서 제삼국으로 수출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들이 제삼국으로 수출하는 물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미국 쪽을 바라봐야 되느냐 중국 쪽을 바라봐야 되느냐 여전히 중국 쪽 비중이 높았었던 기업인데 이런 부분들이 현재 지금 상당히 어렵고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또 한 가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전기고로를 씁니다.
네.
전기고로를 쓰죠. 지금 전기료가 네 배가 올랐어요.
그 비용이 올라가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 포항제철, 포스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철강석을 갖다가 이것을 이제 어, 만드는 거지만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과연 동국제강 시절서부터 이게 그 고철을 들여다가 일본이라든지 이런 데서 고철 들여와서 전기로로 녹여줬거든요.
네, 맞. 네.
근데 이 전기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죠. 그런 부분들도 현재 지금 이 악화됐었던 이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다.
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현대제철 좀 억울한 게 얼마 전에 또 이에스지 이런 것 때문에 탄소 줄인다고 전기고로 또 화- 엄청 투자해가지고 했더니 이제는 팔리지도 않고 어, 전기차 엄청 오르고 아, 참 머리가 아프겠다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요.
예. 네. 예. 네. 그렇죠. 네. 고로를 또 끌 수도 없고, 어, 고로를
이거 또 끄면은 다시 켜, 켜려면 또 전기 또 엄청나게 드는 거니까 아, 그게 다 드는 거죠.
전기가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그 고로 자체를 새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굳어버리니까.
어, 고로 자체 굳어버리니까. 예.
예. 야, 이거 그러니까 이제 비상체제를 선언을 하- 한 건데 그냥 재미로 한 건 아니고 진짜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비상체제인데 그런데 약간 좀 답답한 게 노조분들은 그래도 현대차하고 좀 똑같이 좀 해달라, 같은 현대인데 약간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지금 현대차하고 현대제철하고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조금 과한 요구이지 않을까요? 어, 어떻게?
사실은 굉장히 좀 평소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노조 편을 좀 들어줄 수도 있는 거고 또 아니면 뭐 아주 극단적으로 경영자 편을 좀 들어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지금 참 타이밍이 공교롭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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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노조가 요구하는 것을 일단은 말씀드리면 우리도 성과급 더 달라.
그러니까요. 음. 네.
아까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현대차 수준으로 달라.
네. 네.
같은 현대차 그룹 아니냐 우리가.
어, 그렇죠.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갑자기 제철 네.
우리 현대가.
노조가 왜 자동차 노조 성과급만큼 달라고 그래? 현대차 잘 나간다고 해서 이렇게 일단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노조분들의 그 주장을 제가 간단하게만 요약하면 사실은 현대차, 현대기아, 현대기아차가 잘 나가는 데에는 여러 가지 당연히 이제 뭐 자기네들이 잘해서도 있습니다만 거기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강판을 납품하는 현대제철이 고품질의 제품을 같은 그룹사이기 때문에 이게 남이면은 비싸게도 받을 수 있는데 <laughs> 소위 말하면 현대제철이 가질 수 있는 맥시멈의 이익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그룹사를 고려한 파트너십 단계에서 어느 정도 어, 적정 가격을 유지하면서 줬고 그게 현대차의 원가 절감 내지는 음, 가격 경쟁력에 영향을 미쳤는데 그렇게 해서 차를 잘 팔아서 그 이익은 현대차만 보고 싸게 납품해줬던 고품질의 제품을 싸게 납품해줬던 현대제철로는 <laughs> 어, 왜 없느냐라고 해서 그래서 그룹사를 이제 명분으로 삼아서 일단 들어가는 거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요구가 과하다는 핑, 저, 평가는 나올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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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게 줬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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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희망퇴직하고 <laughs> 어, 억울하다. 어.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 조금 이제 어, 공교로운 상황은 뭐냐면 이분들도 사실은 국민이에요.
그렇죠.
뭐냐면 지금 경기 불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격으로 맞고 계신다는 거예요.
같은 노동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 어떤 명분이든 잡아서라도 사실은 조금 소득을 늘려야 되는 좀 뭐랄까 불황형 어떤 명분 찾기다 싶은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철강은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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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황에서 우리도 호황이고 현대차도 호황이지만 네. 상대적으로 더 줘라라는 느낌보다는 네. 굉장히 불황을 지금 직격탄으로 맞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요구까지 하시는 것이 아닌가.
네.
뭐 굳이 좀 제가 한번 노조분들의 얘기를 좀 어, 대신 전한다는 입장에서 요 정도 해봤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근거가 뭐냐면 사실 이번에 임금 삭감도 얘기하고 성과급도 물론 이제 많이 노조들 기대보다도 적게 얘기했지만 희망퇴직은 지금 한편 비상계획안에 들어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제가 오늘 보도를 보니까 지금 기술직 근로자 천이백 명 대상으로 쭉 했는데 지금요 신, 희망퇴직을 신청하신 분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천이백 명 기술 대상자 중에서 열 명이에요.
네.
열 명입니다.
열 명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만약에 희망퇴직 대상을 우리가 안 봐도 알지 않습니까?
이분 곧 은퇴하실 분들 아니에요? 어.
근데 그분들 중에서 희망퇴직 신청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물론 물론 이제 해군이나 이런 쪽으로 나중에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선 저 멀리 뭐 당진으로 발령낸다.
네.
뭐 이런 건 생활터전이 여기 있는데 갑자기 포항이나 이런 쪽에서 갑자기 당진 가라 그러면 못 가잖아요.
네, 뭐 보통 그렇게. 네.
근데 지금은요, 그 당진 쪽이나 이런 쪽으로 전환 배치를 하더라도 나 좋겠다라고 해서 오히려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아, 차라리 거길 가는 게 안전하다.
아, 안 잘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분들이 지금 이 놓여 있는 어떤 이 회사의 이 업황의 불황, 그다음에 우리나라 전체 경기의 불황 이런 걸 생각하면 지금 어떤 어, 저 불황, 약간 좀 불합리한 대우를 받더라도 나가는 게 아니라 불황일 때는 원래 회사에 남아 있는 게 <laughs> 그렇죠.
아. 어. 그렇죠. 네. 네, 밖에 나가면 지옥이다. 아, 네.
어, 그럼요.
지금 그런 심리가 전체적으로 좀 작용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습니다.
네. 사실 거기 기술분들이 퇴직해서 나오면 예전에는 조선소도 왜 그만두고 나오면
네네네.
그렇죠.
중소형으로 가고 뭐 다른 이제 대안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대안 없잖아요.
네.
나오면 끝인데.
예.
야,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희망퇴직 카드도 회사는 던졌는데 거의 효과 없이 그냥 사라질 이 상황입니다, 지금은.
이거 희망을 아무도 안 하는 그런 상황인 게, 근데 그분들도 아신다는 거죠. 예, 업황이 좋으면 내 목도 좀 챙겨가지고 좀 딴 데 가서 조금 이제 해도 되는데 나이도 좀 있으니까.
네. 네.
근데 그럴 수 없다는 걸 아니까 지금 이제 회사가 이렇게까지 해도 거기에 오히려 먼저 손을 내미는 분들이 희망퇴직 신청자보다 더 많다는. 야, 그러면 그쪽은 사실 산업이 다 철강이라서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참 이런 거 보면 참 머리가 아픕니다. 회- 일단 회사가 살아야 노조도 있을 것 같은데 노조분들도 뭐 살기 살아야 되니까 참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 철강이 아까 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중국에다 파는 게 아니라 지금 중국도 부동산이 자체적 소비가 안 되니까 밖으로 밀어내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거 얼마나 더 버티면 그나마 좀 살 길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어, 그 부분을 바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중국도 지금 현재 저가 이제 철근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하는 거고, 어, 중국 그 철강 제품에 대해서 지금 이제 품질에 대한 부분들 얘기를 하는데,
네, 네. 또 우리도 그 관세 매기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이제 오히려 중국에 대해서 삼십팔 퍼센트 반덤핑 관세를 지금 이제 매기겠다라고 이제 지금 이제 그 예비 판정을 내린 거예요.
네, 네, 네,
어, 예비 판정을 내린 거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더 곤혹스러운 게 뭐냐면, 이렇게 구-, 관세를 매기게 되면 지금 이제 평론가님 얘기하신 것처럼 현대제철이 현대차한테 좀 싸게 납품한 거였는데, 우리나라 조선업종들이 현재 지금 그나마 이익을 구원할 수 있는 게 조선업에서 쓰는 게 후판이거든요.
네, 네,
후판이 이제 육 밀리미터 이상 되는 거를 이제 후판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 후판이 이, 이거를 이제 중국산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해버리면 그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이 많이 욕을 했던 부분들이에요. 우리, 우리 후판이 안 팔리니 중국산 제품에 대해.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보면 이게 현대제철이 제소한 거죠. 현대제철이 제소한 거예요. 현대제철이 제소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이게 이 부분은 이제 팩트 체크를 좀 해야 될 거예요.
네, 맞아요.
제 기억으로는 현대제철이 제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후판을 이제 그 만약에 관세를 매기면 조선업종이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부도 조금 이제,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간을 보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아직 예비 판정이고 부과는 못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철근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이 중국에서 마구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중국은 밀어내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밀어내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버틴다?
네,
그러려면 그만큼 우리가 수요가 이제 글로벌 수요가 늘어나서 정말 배도 많이 만들고 자동차도 많이 만들고 해서 돼야 되는데 그 수요가 그런 정도까지 이제 중국에 있는, 그러니까 제가 올해부터 지금 이제 뭐 책을 하나 지금 기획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책 제목이 그거예요. 과잉의 시대.
네.
어마어마한 지금 과잉들이 이 잉여 우리가 이제 생산물과 이런 것들이 지금 전 기존에 있었던 산업체계 자체를 흔들어 버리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그런 인사이트가 지금 이제 이 철강에 대표적으로 적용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더, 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미국으로 수출하면 어때? 라고 할 수 있는데 트럼프 관세를 잠깐 좀 언급을 하면 트럼프가 이제 보편 관세를 때렸죠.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를 때렸죠.
네.
근데 우리는 대략 일정 부분을 어, 무관세로 보내고 그 이상은 칠백 퍼센트 관세를 때렸어요.
네.
아니, 칠백 퍼센트 아니라 더 높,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이제 때렸었어요.
네. 쿼터식으로. 네.
근데 그 무관세가 없어지고 이제 다 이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그러면 다른 나라는 관세가 없었고 우리는 이제 일정 부분 양을 무관세고 그다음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였는데 예를 들어서 박시동 평론가님이 무관세였다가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제 우리 동등해진 거 아니야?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관세를 냈었던 거 박시동 평론가님 같은 나라에서 박시동이라는 나라에서 이제 관세를 내야 되니까 우리가 더 유리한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건 좀 오산입니다. 우리는 무관세를 뭘로 했냐면 그 고부가치 철강을 무관세로 보냈어요. 비싼 거.
네.
비싼 걸 무관세로 해서 거기서 막 팔고 싼 걸 오히려 관세를 매겨서 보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비싼 것도 관세를 매겨서 해야 되면 오히려 박시동 국가에서 들어온 것이 더 판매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이게 참 철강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해법을 찾기가 우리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찾기가 좀 어려운 것들이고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그거예요. 계속해서 고부가치 철강들을 만들어야 된다. 냉연, 열연, 뭐 형광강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건 아직 형광강판 같은 경우는 중국이 못 따라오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통한 어, 어떻게 보면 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해야지 과거처럼 정말 그 주, 예, 무조건 물량 공세로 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는 좀 어려워지, 어려, 이런 상태로 지속된다라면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네. 중국에 기대는 건 이제 끝났다. 네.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중국이 워낙 많이 지금 과잉 생산하고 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그 평론가님 그 관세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좀 질문을 좀 드리면 우리가 중국한테 지금 덤핑 관세를 매기는 거, 그리고 트럼프가 또 전 세계를 상대로 어, 철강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이제 부과를 했어요.
네.
이 두 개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조금 평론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뭐 일단 트럼프 얘기는 저도 일단 소장님 얘기랑 얼추 어, 공감하니까 잠깐 넘어가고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지금 정부가 사실 우리 시장에 에, 우리가 만든 제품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실은 어, 지금 계속 지금 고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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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시장에서.
그렇죠. 네.
근데 그 이유가 건설 경기가 떨어져서 줄었다라는 건 기본적인 평가인데 사실은요, 중국산 덤핑 또는 일본산 덤핑이 우리 시장을 그동안 잠식해 왔습니다.
네. 네.
계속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특히 이제 중국산 덤핑은 중국에서의 밀어내기가 당연히 있는 거고요.
네.
일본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자국에서 생산하는 생산 단가보다 지금 이제 낮게 우리나라에서 수출하고 있어요.
네. 양쪽에서 다 밀어내고.
양쪽이 다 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는 밖으로 나가는 시장도 어렵지만 집토끼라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이 내수도 안 되네요.
물론 우리가 우리 시장을 꽉 잡기 시작하면 우리 내에서도 사실은 좀 어, 가격이 올라가는 효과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시장을 이룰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도 공급 과잉이 너무 심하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정부의 이 시장 보호 조치는 지금쯤 이제 좀 적극적으로 검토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사실 우리가 또 철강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조선도 있어가지고 철강 살리려고 했더니 또 조선이 걱정이고 참, 어, 우리나라가 산업 포트폴리오가 다양한 게 좋긴 한데 뭐 정책을 하려면 애들이 많으니까 이거 입맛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긴 하다.
그렇죠. 네.
근데 철강이 정말 어, 중국하고 심지어 일본까지의 물량 공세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천십몇 년에도 같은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구조조정이 일어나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부터 좀 좋아졌던 기억이 나니까 그래도, 어, 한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지금보다 좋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져보면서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시동 경제평론가님 그리고 차영주 경제연구소장님이셨습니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